네, 안녕하세요. 이월 십오일 정월 대보름이죠. 뭐 부럼도 깨고 뭐 예, 오늘은 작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그 백 일간 뭐 혼자 공부를 했던 그런 이제 백 일 공부가 이제 끝나는 날입니다. 백 일 공부 끝나고 나서 제가 내린 생각, 오늘 아, 오늘 아침에 내린 생각을 이제 어떻게 좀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도 어떻게라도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현명한 사람, 지혜로운 투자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남들이 만든, 자신이 만든 아바타에게 속지 말자. 예, 요즘 뭐 메타버스라는 말을 많이 하죠. 그래서 자신이 만든 아바타에게 속지 말자가 도대체 무슨 말인지 우리 다, 어, 천만 명 중에 백만 명 중에 한 명을 뺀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명은 자신이 만든 아바타에 속아서 살거든요. 저도 그렇게 속아서 살아왔고요. 뭐 아바타 투가 이제 뭐 십이월 달에 개봉이 된다 그러죠. 십삼 년 전의 영화인데, 영화 아바타, 자, 영화 아바타가 현명한 사람, 지혜로운 투자자가 되는데, 나 아바타 만드는 거 없는데 남들이 만든 아바타 이게 뭔 소리야? 한번 보시죠. 이게 투자와 무슨 관련이 있으며 <laughs> 돈과 무슨 관련이 있으며, 제가 백 일 동안 공부한 거를 그냥 가급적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회사 면접을 가죠. 어, 저도 이렇게 뭐 신입사원 면접 들어가면 대부분 문 열고 딱 들어올 때 구십오 퍼센트는 결정이 됩니다. 대부분 면접관들이 기본적으로 밑에 서류도 있고 쭉 보니까요. 근데 뭐 임원 면접 같은 거 할 때는 바빠서 못 볼 때도 있어요. 직원들이 요점만 정리해서. 그러나 아무튼 문 열고 들어올 때 구십오 퍼센트, 심지어 구십구 퍼센트까지는 결정이 됩니다. 문 열고 딱 들어올 때요. 그거를 전체적인 분위기의 이미지상, 이미지를 딱 보고 뭐, 뭐, 음, 걸음걸이라든지 뭐 웃음이라든지 전체적인 분위기의 이미지상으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결정이 돼요. 그거를 면접관들이 딱 봐요. 자기 마음, 마음속으로 결정이 돼요. 문 열고 들어오는 순간. 그리고 나머지를 확인하는 건데, 이 마음이라는 것을 이걸 뭐 물론 한글인데 이거를 이렇게 한자로 악마할 때 마, 그 다음에 이제 숨어 있을 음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마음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이미지하고 자기 마음하고 딱 해서 이제 남은 그 면접 시간 동안 생각을 합니다. 그래 결심했어 생각상. 그래서 상에다가 마음이 놓여서 상에다 마음이 놓여서 생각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거예요. 전부 다 이렇습니다. 실질적으로. 대표적인 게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건데, 뭐 미스코리아 심사하는데 이제 예선 심사인가 봐요. 그러면 심사위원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뭐 쭉 있네요. 이렇게 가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 심, 여기 이제 이 출마한 여성분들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명이잖아요. 열두 명이잖아요. 이 심사위원이 일곱 명이잖아요. 십이 곱하기 칠만큼의 이미지 상이 만들어집니다. 한 명의 심사위원 수만큼의 이미지 상이 심사위원들의 아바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 다 생각하는 게 다르죠. 이거를 이제 예전에 음, 피터 린치가 그랬나요? 피터 린치가 그랬나? 주식시장, 주식이라는 것은, 아, 케인즈가 그랬군요. 케인즈. 케인즈가 어, 미녀 대회에서 미인을 고르는 것과 같다. 삼, 정, 미스코리아 보면 정, 정, 정작 우리랑 미의 기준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각자 이 출마하는, 이, 이 출전하는 애들에 대한 이미지를 만드는 것. 다 아바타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 아바타를 다른 말로 상이라고 합니다. 그 아바타를 다른 말로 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케인즈가 이제 했던 주식시장에 대해서 얘기한 건데, 뭐 이제 그러니까 지금 메타버스라는 게 각자가 이렇게 해서 이제, 근데 상이라는 건 이 사람들이 심사위원들이 만드는 상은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가상현실 속에 저 사람들의 뇌 속에 머릿속에 생각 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 각자의 머릿속에 뇌 속에 생각 속에 있는 거를 이렇게 메타버스, 뭐 가상현실, 증강현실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게 이제 이런 세상이 왔는데, 각자 여기서 아까 그 미스코리아 출, 어, 미스코리아의 그 응모한 여인들은 자신은 심사위원들의 가상현실 속에 놓이게 되는 거죠. 생각 속에. 이게 잘 정말 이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가상현실 속에 놓이게 되면, 근데 우리가 이제 대부분 그런데 우리 삶에서는 이게 어떻게 되냐. 누가 자기를 뭐 비난한다. 누가 자기를 비난하게 되면, 어, 남을 비난할 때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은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비난도 했다가 용서도 해요. 그래서 용서, 용서는 뭐 자기 자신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다. 자기가 자기를 비난하는 경우도 있고 자기가 자기를 용서하는 경우도 있죠. 자기가 남을 비난하는 경우도 있고 자기가 남을 용서하는 경우도 있죠. 비난도 했다가 용서했다가. 이거는 부부간에도 그러고 애인간에도 그러고 부모 자식간에도 그러고 친구간에도 그러고 정치인들한테 우리가 비난도 하고 용서도 하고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도 비난도 하고 용서도 하고 칭찬도 하고 그렇게 되죠. 그런데 누가 나를 비난한다라는 것은 나랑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왜? 그 사람이 만드는 나의 상에 대해서 비난하는, 자기가 만드는 상에 대해서 비난하는 거니까. 이게 정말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은, 사람들은 자기, 심지어 뭐 부부간에도 그렇잖아요. 친구간에도 그렇고, 갖고 있는 코인도 그렇고, 아, 이게 이런 개떡 같은 코인인지 몰랐다. 이런 개떡 같은 주식인지 몰랐다. 아, 나 저 사람 저렇게 안 봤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만드는 상이 무너졌을 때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하니까 그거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상대, 나한테, 나를 비, 절대 나를 비난할 수 없다라는 거죠. 나의 사, 그들이 만들어둔 나의, 그들이 나라고 생각하고 만들어둔 상에 대고 비난하는 거라는 거죠. 이거를 정확히 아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남이 만든 상은 그 사람이 만든 스토리텔링이고 그 스토리텔링에 휩싸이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남이 나를 비난한다고 해서 뭐 화를 낸다든지 뭐 기가 죽는다든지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남이 나를 비난하는데 그럼 당당하란 말이냐? 그건 아니죠.
그, 그걸 그렇게 되면 뻔뻔한 게 되잖아요. 그냥 지금 저 사람들이 나에 대한 상에 대해서 비난하는구나. 그렇게 받아야지. 그 상은 맨날 변하는 거니까 나를 공격한다라고 생각, 아, 저 사람은 나를 공격하는 게 아니야. 자기가 만든 나의 상을 공격하는 거야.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저 사람이 나를 공격한 건 아니야. 저 사람이 나를 공격했다고 하니까 싸우잖아요. 근데 저 사람이 나를 공격한 건 아니야. 자기가 만든 상을 공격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거꾸로. 사람들이 나를, 사람들이 나를 칭찬한다. 막 환호한다. 그러면 자기를 칭찬하는 게 아니라 자부심 갖지 말라라는 거예요. 야, 그 사람이 너 칭찬한다 그래서 네가 자부심 가질 일은 아니야. 왜? 그 사람들이 만드는 그 사람들의 상을 칭찬하는 거지 너를 칭찬하는 거 아니야. 착각하지 마. 이렇게 칭찬과 비난을 두 가지를 이제 다 하셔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그 대신 거꾸로 남을 비난하면, 남을 비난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남을 비난하면 남을 비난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만들어둔 그 사람, 그 사람의 아바타, 내가 만드는 그 사람 아바타에 대고 내가 비난을 했으니 어떻게 돼요? 거기에 대한 탁하고 나쁜 거 자기가 뒤집, 온팍 뒤집어 쓰는 거죠. 그래서 남 비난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 자기는 절대로 남을 비난할 수 없어. 자기가 만든 그 사람 아바타에다 대고 비난하는 거니까. 그러니 결국은 비난한 사람이 자기가 안 좋게 되건 건강이 안 좋게 되건 돈이 나가건 어떻게든지 자기, 자기 일은 어떤 식으로든지 마이너스라는 거죠. 거꾸로 내가 저 사람을 칭찬하고 했어. 나는 그 사람을 칭찬할 수 없어. 내가 만들어둔 그 사람에 대한 아바타를 칭찬하기 때문에 이건 나한테 선순환이 돼서 나한테 좋은 거야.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칭찬과 비난에는 흔들리지 않고, 비난은 하면 할수록 자기만 손해고 칭찬은 하면 할수록 자기만 이익이고, 이렇게 모든 것은 지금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전체적인 상, 다시 말씀드리면 아바타, 자신이 만들고 남들이 만드는 아바타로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앨런 머스크가 우리가 사는 세상은 가상현실이다. 가상, 우리가 사는 세상은 가상현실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게 가상현실에 의해서 작동이 된다라는 거죠. 서로가 만든 아바타 속으로 아바타를 갖고 사는 거니까. 이, 그 얘기예요. 지금 이제 이거를 잘 이해를 하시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근데 참 제가 뭐 천구백사십팔 년생부터 천구백칠십구 년생 이 안 되면 되게 하라. 어, 제가 백 일 동안 생각해 보니까 뭐 세상 그렇게 인생이 전투가 아니잖아요. 평화롭게 내 마음이 평화로워야 되잖아. 내 마음이 지혜가 생겨야 되잖아. 내 마음이 사람과도 싸우면 안 되고 돈과도 싸우면 안 되고 코인과도 싸우면 안 되고 안 싸워야 되잖아요. 근데 안 되면 되게 하라 세대들은 하, 뭐든지 싸우면 이겨야 되는 건 줄 알았거든. 이게 참 우리를 피곤하게 만들면서 나이 들은 사람들이 나이만 먹었지 지혜로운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나이만 먹었지 지혜롭지 않구나. 지혜롭지 않은 것은 내가 계속 아바타만 갖고 살았구나. 예, 특전사, 특전사 안 되면 되게 하라. 우린 특전사 군인이 아니잖아요. 예전에 저래야만 될 때가 있었었죠. 그래서 똑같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에 대한 아바타처럼. 가령 뭐 코인이다 그러면 뭐 비트코인도 있고 바이낸스도 있고 이더리움도 있고 뭐 루나, 에이다, 솔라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맨날 그 사람들 어떤 사람은 사고 어떤 사람은 팔잖아요. 왜 팔죠? 바이낸스라는 자기가, 자기가 보는 주식에 대한 상 때문에 어, 이거는, 이거는 예뻐 보여. 좋아 보여. 그럼 사는 거고, 아, 이거는 좀 안 좋아 보여. 나빠 보여. 그럼 파는 거고. 전부 비트코인 아바타, 이더리움 아바타, 솔라나 아바타, 에이다 아바타 가지고서 사람들은 사고파고 한다라는 거죠. 그 이미지, 그 마음, 그 생각, 이 순서대로 사람에 대한 거나 여기 면접관에 대한 거나 전반적인 이미지, 비트코인 이미지, 비트코인에 대한 자기 마음, 그래 결심했어. 이거로 사자팔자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그것만 그래요. 특히 파이코인 같은 건 더 하죠. 뭐 파이코인 prediction 보니까 뭐 예상 가격이 얼마다, 뭐 백구십오 불 간다, 백 불 간다, 삼 년 내에 천 불 간다, 이백 불 간다. 어떤 사람은 일 불만 가도 다행이다. 이거 뭐 그렇게 다 다르다라는 거죠. 왜? 아바타. 자기가 만든 아바타야. 자기가 만든, 자기가 누구한테 들었는지 신문을 봤는지 유튜브를 봤는지 안 그러면 어쩐지 자기가 만든 아바타를 갖고 자, 자기 혼자 그러는 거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주식이죠. 오늘 제가 이제 뭐 주식장 제일 많이 본 걸 보니까 삼성전자더라고요. 네이버에서 제일 똑같아요. 뭐 삼성전자, 저 제가, 제가 지진파 방식 주봉으로 보는 거 아니라, 저 지진파 방식은 주봉으로 보는 거 아니라 그랬죠. 어, 주봉으로 보면 뭐 지진파가 쫙 일어난 것 같지만 아니죠. 이것도 어, 여러 가지 방법, 주식도 똑같다라는 거죠. 그럼 결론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계획하지 마라.
어떤 생각이 떠올려도 내려놔라. 흘려보내라. 지금이 나한테, 지금 이 상황은 나한테 엄청난 잔치상이 차려진 거다. 지금이, 지금이 너한테는 최고의 잔치가 베풀어지고 있을 테니까 감사해라. 감사해라. 아, 저 내일은 저렇게 가야 되고 내가 어떻게 해서 아, 오늘은 돈이 없지만 내일 돈을 마련해서 저렇게 하고 그러지 말아라. 왜? 그러는 순간, 그러는 순간 마음, 악마의 마음이 돼서 너는 지혜랑 멀어진다. 제가 백 일 동안 공부한 게 이거야. 그런 상태에서 생각을 내려놓고 이렇게 뭐 본다라는 거죠. 삼성전자. 음, 자기가 아는 방식으로 누구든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음, 참 일로 보니까, 주로 보니까 그러는데 주로 보니까 삼성전자가 이렇게 지진파가 와글와글한 것 같은데 주로 보는 게 아니라 일로 보는 거라 그랬지. 아이고, 자세히 보니까 뭐 연초부터 계속 내려왔네. 음, 아직은 아니구나. 뭐 분으로 놓고 보니까 뭐 왔다 갔다 하지만 잔파도는 있었지만 긴 파도는 썰물이었네. 이렇게 이제 보는 거라는 거죠. 기본적인 공부는 공부대로 하고 자기의 지혜로서 어떤 사람은 사고 어떤 사람은 파는데 자기의 지혜로서 자기 원래의 지혜, 어떤 생각도 안 했을 때 자기의 원래의 지혜로서 전체적인 상이, 상을 보고 그러면 마음이 들고 그때 결심했어 라는 생각이 맞다라는 거죠. 백 일간 뭐 파이코인 갖고 많이 했고 헬륨코인도 했고 악시아도 했고 파일도 했고 뭐 여러 가지 참 백 일 동안 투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공부도 같이 했고 그랬는데 아무튼 백 일 동안 제가 공부하면서 내린 결론인데 이해가 되시건 안 되시건 그냥 한번 들어두시는 것도 언젠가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또 지금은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서로 만나지만 오프라인에서 만났을 때는 아, 저 양반은 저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면 대화하기가 서로 간에 편해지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백, 어, 정월 대보름이고 제가 백 일 동안 공부했던 거를 간단히 말씀드렸어요. 남들이 만들고 자신이 만든 아바타에 속지 마시고 본래 자기의 지혜의 힘을 작동하시면은 성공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보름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